아, 이번에 또 다이아 사 빵점 노란 색깔 느낌표에서 게임을 졸라 해보고 또 알려주고 싶은 게, 이게 아는 사람은 알 거야. 다이아 사 빵점이 되고 노란색 느낌표까지 뜨면 플래티넘들을 만난단 말이야. 그럼 거기서부터 이기면 십육 점 주고 지면 이십일 점 떨어지는 그런 엠엠알이 돼버리는데, 거기서 점수 올리기가 진짜 힘들단 말이지. 그리고 이겨도 십육 점밖에 안 주고 지면 이십일 점 떨어져서 멘탈도 더 나간단 말이야. 이게 근데 조건이 있어. 마인드가 이런 조건이 돼 있어야 돼. 와, 내가 이 지금 이 티어 애들보다는 무조건 내 판단이 옳고 나는 지금 이 티어보다 한 최소 두 단계는 높아야 이게 내 티어다. 이런 마인드가 있어야 이걸 하는데 좀 더 효율이 좋지. 본인 실력에 자신이 없으면 권장해줄 수 없고, 이거 무조건 맞다는 게 아니고 내가, 내가 해보고 느낀 거임. 그냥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그냥 mute all 날리고 하는 거야. Mute all 날리고 하면 이제 우리 팀이 나에게 핑이나 채팅 이런 걸 아무것도 난 볼 수 없고, 제일 좋은 건 일단 정글이랑과의 무소통. 정글이랑 소통을 안 하니까 승률이 높아지더라고. 버러지 같은 티어다 보니까 다이아사 영 점 애들은 오라고 무조건 오라고 핑 존나 찍는데, 만약에 너가 라인이 안 좋고 이러면 그냥 안 가면 되는 건데, mute all을 안 하고 하면 안 가면 막 미드 뭐 하냐고 이러면서 내가 막 생존해 있다는 사실을 여러 사람들한테 알린단 말이야. 그런 거 보면 이제 석이 나가는 거야. 거기서 막 괜히 막 정글 막 찾아가고 싶고. 근데 이제 mute all을 날린다 그러면 안 가도 고요해. 그 대신 단점이, 나는 이유, 나는 우리 팀과의 소통을 안 하니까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막 예를 들어 원딜이 갑자기 막 오 분에 미드 와서 막 씨에스를 먹는다던가 갑자기 그런 일들이 종종 있어. 그럼 나는 어? 무슨 일이 있었나 우리 팀? 왜 갑자기 원딜이 미드에 왔지? 이런 식으로 그냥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잠깐 풀었다가, 잠깐 풀면 이제 바로 채팅으로 뭐 서포 새끼, 뭐 엄마, 뭐 아빠 막 이러면서 막 그런 거 있으면 아, 이런 분위기구나 이러고 다시 mute all. 나는 절대 끼면 안 돼. 왜냐면 이 멘탈이랑 이 플레이랑 나는 연관이 너무 커가지고 멘탈이 나가버리면 데스도 높아져 버리더라고. 플레이에 제약을 안 받는다. 이 번 팀원, 팀원들이 나에게 하는 말에 의한 멘탈 붕괴 방지. 아, 이거 사실상 같은 말인데, 채팅이 안 올라오니까 채팅 볼 집중력이 이제 게임으로 쏠리니까 실력도 어- 원래 본인 실력에 가까운 대로 할 수 있다는 거지. 근데 이게 조건이 내 실력이 그래도 다이아 이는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야. 근데 이제 나 다이아 사에서 게임하다 보면 솔직히 막 보는 각도 막 사람들이랑 다르고 이러니까 막 안 된다고 그러는 걸 막 자꾸 된다고 막 내 눈에는 안 된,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신경질 부리니까 나도 막 짜증 나잖아. 그래서 이걸 딱 마스터 티어인에 있는데 걔 말 듣고 와 그냥 어, 다 차단하고 해 이래가지고 아 진짜 그럴까? 이러고 다 차단하고 한 건데, 그 조건이 아까도 말했듯이 내 말이 무조건 맞아. 이 게임에서는 이런 마인드로 가지고 있어야 돼. 그래서 너만의 플레이를 해야 돼. 그리고 미니맵도 잘 봐줘. 이거 채팅이 안 올라오니까 미니맵도 더 잘 보이고 라인전에 집중도 할 수 있고 정글 위치도 생각할 수 있어. 이렇게 게임하니까 원래 이런 원래 게임할 때 막 정글 위치 이런 거 생각보다는 나는 솔직히 아 우리 bottom 또 죽었네 채팅으로 막 원딜 새끼 죽자마자 아! 이 한마디 하면 아 괜히 막 불안하고 막 심장 두근두근거리고 이런단 말이야. 어쨌든 이래가지고 나는 잘하는데 왜 질까? 이러는 사람들 이러는 사람들은 진짜 뮤트오라고 한번 해보셈. 그리고 근데 가끔씩 함정인 게 내가 잘했을 때 있잖아. 잘할 때 내가 생존하고 있다는 사실 그 찍히는 게 기분 째지잖아. 그런 걸 못 본다는 게 아쉬워. 그래서 한번 나는 한 번 더 보고 싶을 때는 존나 잘했을 때는 뮤트오를 푼 다음에 어땠어? 그리고 애들이 다시 한번 해주는 애들도 있고 답장 안 해주는 애들이 있는데, 답장 안 해주면 뮤트올 다시 한 다음에 끝나고 다섯 명 다 리포트하면 되니까. 뭐 내 말이 다 맞다는 게 아니고 결국에는 뭐 팀운빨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팀운빨 게임 맞고, 예를 들어 팀운빨 너무 안 좋아서 이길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는 거를 삼십오 퍼센트라도 끌어줄 수 있다는 게. 예, 여기까지.